AI활용은 중개업 유튜브 마케팅에도 거부할 수 없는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AI 시대 중개업의 변화와 대응 방안, AI 시대 유튜브 마케팅의 방향, 유튜브 마케팅과 빅데이터 활용 과정을 통합한 배경, AI활용 유튜브 기본 과정의 차별화된 내용, 조회수와 구독자를 늘리는 고퀄리티 영상 제작 방법에 관해서 예시를 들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동산 마케팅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김유수입니다. 특히 마케팅 분야에서 최근에 부동산 빅데이터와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된 인공지능 그리고 유튜브 마케팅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기존에 제가 빅데이터하고 유튜브 과정들을 쭉 진행해오는 과정에서 최근에 우리 생성형 AI라고 불리는 챗GPT가 나오면서 이 인공지능 쪽이 이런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동산 분야 쪽에서도 이제 인공지능들이 아주 많이 접목되면서 활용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기존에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마케팅하는 방식에서 이제 인공지능들을 이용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마케팅을 해야 되는 그런 시대에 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직도 그걸 어떻게 접목해서 쓰지? 아유, 뭐 그거 몰라도 뭐 하는데 상관이 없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이제 여러분 이 분야를 모르시면 마케팅을 하실 수 없는 시대가 오실 거예요. 그만큼 지금 아주 중요하고 빠른 형태대로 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부동산 중개업 쪽에서 이제 인공지능들이 접목되는 시대가 왔구나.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접목이 되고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지? 라는 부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이 영상에서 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을 해드리고, 아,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구나 라는 사실들을 머릿속에 넣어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우리가 부동산 시장 쪽에서 그러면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접목되고 있는가를 가볍게 간단하게 볼게요. 우리가 이번 시간이 이제 길지 않으니까 한번 보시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게 가격 예측 프로그램들이죠. 쉽게 말하면 부동산 플래닛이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플랫폼이 있는데, 이 부동산 플래닛이라는 플랫폼에서 실거래가 조회라는 플랫폼을 들어간 다음에 당연하지만 이런 플랫폼들은 로그인을 해야 이용이 가능해요, 여러분. 자, 로그인 한 다음에 내가 만약에 뭐 토지다, 그런 이제 800억짜리 토지가 있어요, 그죠? 2022년도에 800억에 거래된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2022년도에 거래된 이 토지의 추정 가격이 얼마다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연립다세대 한번 볼까요? 연립다세대, 단독 다가구, 단독 다가구도 클릭해도 현재 이 단독 다가구에 2011년도에 19억에 거래됐지만 지금 이제 추정 가격은 59억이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번도 거래를 해보지 않은 물건도 상관없고요. 거래를 많이 한 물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많이 한 물건들에 대해서 인공지능들이 기존에 거래했던 내역과 이 물건의 위치, 형태, 여러 가지 한 20가지 정도 되는 데이터를 분석해 가지고 이 물건의 예측 가격을 보내주고 있다는, 알려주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인공지능들은 부동산 시장에 이렇게 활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우리 흔히 얘기하는 랜드북 같은 경우죠, 여러분. 랜드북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자, 이런 랜드북 지도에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만 가능하니까요. 네, 됐네요. 자, 랜드북 지도에서요, 이런 원하는 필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필지에 대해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추정 가격이 나옵니다. 이건 토지와 플러스 건물 합한 추정 가격이에요. 토지와 건물에 대한 추정 가격이 나오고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건물을 올려주는 설계까지 띄워줍니다. 짜잔. 이게 <clears throat> 이전에 비해서 이제 인공지능들이 지금은 이제 단순하게 데이터를 학습해서 보여주는 형태도 많이 있지만은 이제 인공지능들이 여기에 조금씩만 더 접목이 된다 그러게 되면 좀 더 실시 설계라든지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하는 형태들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대한 영상을 찍을 때, 물건을 분석하실 때 이런 빅데이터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앞으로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제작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는 얘기죠. 단순하게 이제 이 물건이 좋아요, 얼마예요 하는 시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빅데이터 플랫폼들, 또 인공지능이 접목되어 있는 이런 플랫폼들이 접목해서 보고 고객 중개업자에 찾아오는 시대가 왔다는 얘기죠. 고객들은 이미 이런 데이터들을 이런 곳에서 체크를 해보고 오는 경우도 무지 많을 거예요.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이런 걸 모르고 중개업을 한다? 아주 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네, 그분들보다 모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가 접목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이 이제 인공지능들이 부동산 시장 쪽에 접목되면서 가야 되는데, 자, 이걸 어떻게 유튜브에서 생산하느냐. 대부분 지금 현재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중개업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이 물건 좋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는 형태의 영상을 찍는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조회수라든지, 물론 이제 뭐 굉장히 퀄리티가 아주 좋게 찍으면 이 물건 좋아요 하고, 특히 이제 전원주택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아파트, 그죠? 재개발, 재건축 이런 물건들은 그냥 여기 좋아요 라고 했을 때 과연 거기 고객들이 반응하냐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물건에 대한 분석, 왜냐하면 두 가지, 부동산 쪽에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형태죠. 실거주 아니면 투자죠, 여러분. 그죠? 실거주나 투자인데, 실거주를 하는 사람들은 이 주변에 얼마나 내가 실거주하기 좋으냐라는 부분들이 발생하는 거고요. 투자하려는 사람들은 이 물건을 샀을 때 내가 수익이 창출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은 얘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거를 앞에 봤던 빅데이터라는 것들을 인공지능과 함께 적용해가지고 만들어 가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은 그렇게 영상을 찍어야지만이 고객들이 반응하는 시대에 또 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인공지능 시대에 유튜브 이제 마케팅의 방향들도 이제는 단순하게 정보를 전달하는 차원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분석을 해야 되는 시대에 왔다는 얘기예요. 분석. 데이터를 분석하고 인공지능을 접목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야 되는 시대에 왔다는 얘기죠. 네, 분석해서 정보를 제공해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시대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건 이제 원론적인 얘기였지만은 이거는 꼭 해야 되는 부분도 여러분이 꼭 인지하고 머릿속에 알고 계셔야 되는 영역이에요. 자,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돌아오게 되면, 현실에서 오게 되면 가장 큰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여러분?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데, 영상을 제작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빠른 시간 안에 영상을 제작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 이 부분들을 이용하게 되면 영상을 아주 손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볼까요? 하나만. 여러분들 이제 파워포인트를 띄워서, 그죠? 파워포인트를 띄워가지고 영상을 제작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인공지능 생성형 AI 도구 중 감마라고 하는 도구 있습니다. 감마라는 도구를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gamma.app라고 되어 있어요. 예, 이 감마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인 해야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만들기를 들어간 다음에 생성 누르고요. 그리고 카드 숫자를 지정하고 내가 만들고 싶은 거, 서울시 강남구 아파트, 강남구 아파트 투자 체크리스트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고 개요 생성 하고 누르게 되면 알아서 목차를 쭉 만들어 줍니다. 목차를 만들어 주고 계속 하고 누르게 되면 테마를 선택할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테마, 깔끔한 테마를, 주제를 한번 잘 보고 원하는 테마에 대한 주제를 선택한 다음에 생성하고 눌러주게 되면 지금 제가 했던 주제와 내용에 따라 가지고 강남 아파트 투자 체크리스트를 쭉 인공지능이 이용해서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어 주고요. 잘 만들어 주고 있죠, 여러분. 네. 자, 기준만 잡으면 돼요, 여러분. 우리는 기준만. 자, 이 기준을 토대로 해서, 자, 우리 내보내기 파워포인트로 가져와야 되겠죠. 파워포인트로 가지고 오면 지금 만들어진 내용이 그대로 파워포인트 10페이지 보고서로 만들어집니다. 그 10페이지 보고서에 맞게 이제 우리가 빅데이터 데이터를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빅데이터 데이터를. 이 내용을 그대로 쓸 수는 없을 거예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틀은 잡혔겠지만 그대로 쓸 수는 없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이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틀을 먼저 짜요, 여러분. 이렇게. 그죠? 네. 틀을 먼저 짠 다음에 이 틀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뭐 빅데이터 갖고 오자는 얘기예요. 수요와 공급 데이터. 수요와 공급 데이터를 어디서 가지고 올까요, 여러분? 예. 여러 군데서 가지고 있는데, 보통 호갱노노에서 가져오면 부동산 지인에서 가지고 오게 되면, 부동산 지인에서 들어가게 되면, 부동산 지인의 이렇게 수요와 입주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수요와 입주 데이터를 들어가게 되면, 예, 이렇게 그 지역의 수요와 입주 데이터를 볼 수 있고, 이 데이터를 캡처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파워포인트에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쭉 해서 빅데이터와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내고 보고서를 만들어낸다 그러게 되면 저희는 파워포인트 보고서를 금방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만들어낸 걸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손쉽게 만들어내면서도 약간 퀄리티가 높은 그런 형태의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본인이 원하는 정확한 주제를 잘 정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이제 물론 이제 AI 유튜브 과정에서는 좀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들을 더 상세하고 자세히 잘 추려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배우죠. 프롬프트하는 방법들을 배웁니다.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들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그 방식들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영상들을 좀 더 퀄리티 높게 하는데, 거기에 플러스 빅데이터가 들어갑니다. 빅데이터라고. 그렇게 해서 영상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존에 했던 영상 방식으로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경쟁이 어마어마한 이 치열한 유튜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게 됩니다. 저희 우리 가정에서도 기존에는 빅데이터 과정을 따로 하고 유튜브 과정을 따로 했는데, 이제 빅데이터와 유튜브 과정을 합쳤습니다. 합친 이유 중에 하나도 기존에 우리가 유튜브 영상 제작하는 방식에서는 이제 상위 노출이 된다든지 아니면 좀 더 남들보다 앞서가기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 됐다는 얘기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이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이 시장을 접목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훨씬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정밀하게, 또 훨씬 더 컨텐츠 퀄리티를 높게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브리핑할 수 있는 시대에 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런 빅데이터 플랫폼들, 앞서 했던 플래닛이나 또는 랜드북 같은 이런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 영상 내용들을 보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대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빅데이터 플랫폼들을 잘 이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 높고 좋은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앞으로는 단순하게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 이것만 가지고는 이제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미래에 앞으로 2, 3년만 더 지나보세요, 여러분. 앞으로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퀄리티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거예요. 지금도 물론 퀄리티에 대한 부분들이 작용하고 있는데 현실에서는 현실이죠. 현실에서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중개업을 하면서 이런 퀄리티 높은 영상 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방식도 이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퀄리티가 높은 영상들을 촬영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AI 유튜브 활용 과정에서는 제일 먼저 이런 인공지능으로 제작할 수 있는 유튜브 종류들이 얼마나 있는가. 부동산 제작자 그 중에서 이 부동산 우리 영상 제작하는데 이 플랫폼들은 어떻게 활용이 되는가 라는 부분들을 함께 쭉 배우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지금처럼 같은 퀄리티 높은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방식들, 물론 파워포인트, 감마처럼 파워포인트를 만들어내는 방식도 배우지만은 파워포인트 말고도 별도의 유튜브 빅데이터 플랫폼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 하나만 가지고도 영상을 어떻게 촬영하는가 라는 부분들도 같이 배우시게 됩니다. 그걸 이용해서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영상을 찍죠. 영상을 찍어내고 그 찍은 영상을 가지고 우리가 기존 영상과의 차이점들, 그리고 이 찍었을 때 반응들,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찍어나가면서 영상들을 맞춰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론들을 쭉 배워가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단순하게 내가 뭘 만들어야 되지, 어떻게 영상을 찍어야 되지, 어떻게 이렇게 반응들이 없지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불편했던 부분들이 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통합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부분들이 해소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그렇다고 해가지고 기존의 쇼츠 영상 만들거나 뭐 일반적인 영상 만드는 방법들을 안 배우는 게 아닙니다. 다 배워요, 여러분. 배우시는데 그걸 좀 더 쉽게 하는 방법들을 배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들을, 즉 AI 유튜브 과정들 이 수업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는 일단 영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영상의 퀄리티를. 두 번째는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하나 잠깐 예를 들게 되면 브류라고 하는 영상 도구 제작 도구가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 브류라는 영상 제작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새로 만들기, 텍스트 비디오 만들기, 그리고 쇼츠 하나 만들고 쇼츠 만들기, 그리고 스타일 없이 시작하고 여기다가 제가 질문을 서울시 아파트 투자 7가지 주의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글쓰기. 이렇게 하게 되면 서울시 아파트 투자를 하게 된 7가지 주의점에 대해서 이 녀석이 대본을 쫙 써줍니다. 대본을 써주면 그 써준 대본을 가지고 그대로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쇼츠나 인공지능들 만들면 된다는 얘기예요. 대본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AI 목소리, 그죠? 물론 이제 들어보면 좋겠지만 나중에 지금 본격적인 수업 때는 제가 이걸 듣고 천천히 하겠지만 지금은 여러분 기억만 하세요. 인공지능 목소리 들어간다. 그리고 음악, 배경음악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료 누르게 되면, 그리고 알아서 지금 주제를 정하고 인공지능이 써준 시나리오를 토대로 영상을 만들어 주는데 실제 이 영상이 완성되는데 5분이 안 걸립니다, 여러분. 5분이 안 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쇼츠 영상이 짜자잔 하고 만들어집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쇼츠 영상으로 완성이 되었죠. 그리고 자, 이거를 플레이해서 눌러보면
서울시 아파트 투자 7가지 주의점. 1. 지역별 시세 파악. 서울시는 각 지역마다 아파트 시세가 다르기 때문에 투자 전에 해당 지역의 부동산
이해되시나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요거는 편집을 통해서 1분 이내로 줄이면 되겠죠. 그죠? 네. 자, 이렇게 주제를 정해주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플랫폼들이 지금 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줄일 수 있다. 시간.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네. 세 번째는요. 기존에는 막 내가 알아서 막 공부해가지고요. 공부해가지고 또는 공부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영상 막 건물 올라가는 영상 아니면 주변 영상 이런 거 찍어서 했다 그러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학습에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 부분에 잘 몰랐어. 그러면 인공지능에 질문하고요. 그 부분에서 인공지능이 답변을 해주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자료화 시켜서 만들어내겠죠. 빅데이터 자료를 첨부하든지. 그렇게 하다 보게 되면 야, 이런 내용이 이런 내용이어서 하면서 여러분들의 지식 쌓이는 수준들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지식이 훨씬 더 빠르게 쌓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자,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 구독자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조회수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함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큰 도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유튜브 여러분들이 퀄리티를, 유튜브 영상의 품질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지금 이런 AI를 이용하고 빅데이터를 이용한 이런 유튜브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은 그 물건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영상을 화려하게 만든다, 이래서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 영상의 물건에 맞춰서 파악해서 이 물건을 어떻게 원하시는 분들 전달을 하고, 그 원하시는 분들이 내용을 보고 야, 이거 정말 괜찮다라는 게 첫 번째 퀄리티고요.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한 부분을 강조할 때 효과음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눈에 탁 띄게 그 사람들이 정확하게 눈에 딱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죠. 예, 기술적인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래, 내가 이 물건을 사야 되는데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지? 라고 했을 때 그 부분들이 머릿속에 빵 하고 박히게 할 수 있는, 마지막에 핵심적인 하이라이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머릿속에 탁 또는 보시는 분들한테 딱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방법들이라고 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다양한 편집 도구들을 통해서 이용을 할 텐데, 항상 최신, 그리고 최신식, 그리고 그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할 수 있는 무료 도구들을 이용을 할 거예요. 우리 AI 유튜브 과정에서는 이런 무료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접목을 해서 할 거, 필요에 따라서는 유료도 이용할 겁니다. 필요에 따라서는요. 그렇게 해서 이제는 영상도, 야, 이 영상이 참 괜찮다, 잘 만들었다, 노력을 했다 라는 부분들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내고, 그리고 굉장히 영상의 그 중요한 부분들을 핵심을 파악하고, 그리고 그 핵심 내용에 맞춰 가지고 빅데이터나 AI들을 이용해 가지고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 영상의 퀄리티를 높여서 고객들이 여러분들한테 전화가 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인공지능 시대에 또 생성 AI 시대에 걸맞는 그런 공부를 시작해야 됩니다. 유튜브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인공지능을 접목시키고 부동산 빅데이터를 접목시킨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하시는 공인중개사가 되시고 실력을 굉장히 많이 키우실 수 있는 중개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